안녕하십니까, 이진곤TV입니다. 논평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 사람들요, 교활하고 비급하기가 갈수록 더해지고 있습니다. 김태년 민주당 원내대표 3일 당회의에서요, 부동산 폭등을 초래한 원인 중 하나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 9년 동안 누적된 부동산 부양정책 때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긴 이 김 원내대표만이 그런 것 아니죠. 정부 여당 사람들 말이죠, 걸핏하면 전 정권 탓을 합니다. 경제정의실천연합 경실련이요, 3일 서울주택 유형별 가격 상승 실태, 이걸 가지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서울 집값, 그러니까 중위권 이제 집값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명박 정부 때는 3%, 박근혜 정부 때는 20% 올랐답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박근혜 두 정권이 8년간을 통계를 두고 이제 분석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 8년 동안 23% 올랐다는 거죠. 근데 문재인 정권 3년 동안에 얼마 올랐습니까? 34% 올랐답니다. 1.4배나 더 오른 거죠. 그리고 이제 서울 아파트가 대개 이제 이 주택가 상승을 주도하는데요. 서울 아파트 값의 경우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연평균 상승률이 0.4%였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 3년 동안 연평균 증가율이, 상승률이 4.7%, 11.8배나 더 오른 거죠. 그러니까 그야말로 뜀박질을 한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문재인 정권 사람들, 정부 사람도 그렇고 여당 사람들도 그렇고 전 정권 탓을 하는 거예요. 이명박 박근혜가 잘못해서 그랬다는 거죠. 아니, 그때의 정책이 지금 와서 그렇게 영향을 미친다면, 아니 현재 정권에 그 뭐하러 앉아 있습니까? 그만두지. 이런 해괴한, 임기 3년을 지나고도 이런 해괴한 소리를 하고 있는 이런 정권 사람들, 이거 말이죠, 기네스북감 아닙니까? 말이 났으니 말인데, 이 사람들 말이죠, 자기들은 촛불혁명으로 등장한 촛불혁명 정부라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말이죠, 과거 정권들에 대해서 아주 여지없이 가혹하게 징벌을 가했죠. 그런데 이제는 임기 3년이 지나가지고요, 문재인 정부도 또 문재인 대통령 자신도 이제 정리해야 될 때 아닙니까? 그러면 박근혜 전 대통령도 이제는 석방해야죠. 근데 아직도 가둬놓고 있어요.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들의 경우도 이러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모질지는 않았죠. 이렇게 모진 정치를 하면서 또 모든 탓은 또 그 정부 탓으로 돌리는 겁니까? 그 정부들. 자기는 잘하는데.
이게 사람으로 살 일은 아닌 것 같네요. 그러니까 전 정권 핑계만 대는 것도 아니고요. 또 보니까 또 교활하게 행정수도 이전, 이걸 또 소문내고 있습니다. 이전한다고. 전에는 헌법재판소가 관습헌법이 위배된다고 해서 못하게 했죠. 그랬더니 이제 헌재도 우리 편이야. 그러니까 해도 돼. 이겁니다. 그렇게 하면 서울 수도권 집값 잡힙니까? 오히려 지금 세종시 집값만 들썩인다지 않습니까? 그럼 세종시 집값도 불나면 또 행정수도 다른 곳으로 또 옮길 겁니까? 이 사람들 생각하는 게 이 모양이에요. 이렇게 해서 국민 눈을 슬쩍 다른 데로 돌리게 하겠다는 거죠. 집값 잡으라고 했더니 말이죠. 내놓는 대책들이 22번이나 내놓은 그 대책들이 전부 이게 말하자면 두더지 잡기식이에요. 그 전에 왜 이 놀이기구 두더지 잡기 놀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게 고무망치 가지고 이 뭐야 두더지가 불쑥불쑥 올라오면 그걸 탁탁 치죠. 올라오면 탁 치고 올라오면 탁 치고. 그러면 이쪽에 치면 저쪽에 불쑥 이쪽에 불쑥 이렇게. 지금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집값 모른다고 그쪽에 탁, 또 저쪽에 하면 그쪽에 탁. 이러다 보니 온 세상에 말이죠. 오만 데 다 지금 저 집값 다 올려놓은 거 아닙니까? 이런 걸 대책이라고 내놔서 곳곳에 집값을 다 오르도록 한 것은 또 그것만으로도 모자라가지고 이제 임대차 보호법이라는 걸 또 일방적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임차인들 도와준답시고요. 근데 이게요, 임대인, 임차인 다 고통스럽게 하는 그런 법입니다. 지금 당장 말이죠, 전세 물량이 품귀 현상을 빚는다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4년 동안에는 전세를 보장해준다. 5% 이상 못 올리게 해준다. 또 계약도 4년 동안에는 안심하고 말이죠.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준다. 뭐 이런 명분 내세웠는데 4년 후에는 어떻게 할 겁니까? 그때 전세 폭등하는 건 누가 감당할 겁니까? 국민은 그러지 않아도 속이 부글부글부글 끓는데 여기에 부채질하는 사람까지 있어요. 더불어민주당 사선 의원 박범계 의원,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자신은 집이 두 채, 상가까지 하나 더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미래통합당의 초선 의원 윤희숙 의원이 나서서 임대차 보호법의 그 문제점을 조목조목 요령 있게 잘 지적했거든요. 근데 그걸 두고 사선 의원이 초선 의원을 가지고 말이죠. 첫 발언인데 그걸 가지고 그렇게 비아냥거리고 미래통합당까지 싸잡아가지고 비난했죠. 그러다가 오히려 자신이 역풍을 맞은 것 아닙니까? 박 의원뿐만 아닙니다. 윤준병이라고요. 민주당의 초선 의원인데 이 사람은 앞으로 모든 국민이 월세를 살게 되는 시대가 올 거라고 했습니다. 무슨 국민한테 지금 악담을 하는 겁니까? 허기야 뭐 또 따지고 보면 그럴 수도 있겠어요. 왜? 지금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라는 게요, 이게 세금 중과 대책이거든요. 세금을 자꾸 더 올려서 더 거두겠다는 겁니다. 국민들이 완전히 지쳐서 쓰러질 때까지 세금을 거두겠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모든 주택이 국가 소유제로 돌아가겠죠.
혹시 지금 현 정권이 노리는 바가 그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 그 윤준병 의원 말이죠. 그럼 당신은 월세 살아왔어? 이런 이제 반박도 나오고 하니까 몸소 월세를 실천 중 이런 식으로 대답을 했어요. 자기가 이제 월세를 지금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알고 봤더니 집은 서울 구기동에 자기 집이 있고 마포 거기 공덕동에 가면 또 오피스텔이 하나 있고, 그럼 월세는 어디 있냐? 전라북도 정읍시, 거기가 그 사람 선거구예요. 거기에 월세 하나 얻어놨답니다. 그거 왜 얻었겠습니까? 지난 4.15 총선 때 선거하기 위해서 거기에 얻어놓은 거죠. 그래놓고 내가 월세 살고 있다고 큰 소리 친 겁니다. 이게 이 사람의 도덕성이에요. 기가 막힐 일이지요. 정말 교활해도 이 정도로 교활할 수는 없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러니까 민주당의 우당이라고 하는 열린민주당의 주진형 최고위원까지 나서서 정부 여당의 쓴소리를 하고 있죠. 왜? 국민들의 비판이 거세지고 이러니까 그 핑계를 말이지. 엉뚱한데, 그러니까 전 정권에 돌리는 것 아니냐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한 겁니다. 오죽하면 그랬겠습니까? 같은 편끼리. 하긴 뭐 민주당만이 아니고요. 문재인 정권 자체가요. 책임 전가, 모르쇠, 적반하장, 여기에서는 아주 탁월한 재주를 지금 뽐내고 있죠. 뭐 국민이 모르고 속아갈 것이다, 속아 넘어가고 있다, 이렇게 믿고 그러는 걸까요? 현재로 보면 국민이 속아 넘어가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런데요, 언젠가 반드시 폭발할 때가 옵니다. 지금 뭐 극렬한 그런 댓글 부대, 극렬한 문자 폭탄 부대, 이 사람들 믿고 지금 마음대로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